사진 등호 이하늘 기자. 오키나와를 비롯한 여러 관광지에서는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를 즐길 수 있지만 동시에 지역 주민과의 공존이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다. 특히 주택가와 인접한 관광지에서는 관광객 증가로 인해 교통체증, 불법 주차, 심야 소음, 쓰레기 투기 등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최근 이러한 문제로 인해 지역 주민들의 불만이 높아지고 있으며 관광객의 매너 향상이 시급한 상황이다. 지역 생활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는 관광객 개개인의 배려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큰 소리로 떠들지 않고 늦은 밤이나 이른 아침에 주택가를 돌아다니지 않으며 쓰레기를 반드시 가져가고 불법 주차를 절대 하지 않는 것이 기본이다. 주택가와 가까운 관광지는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주민들의 생활 터전이기도 하다. 관광객이 규칙을 준수할 때 주민과의 신뢰가 형성되고 관광지의 지속 가능한 가치도 높아진다. 작은 배려 하나가 관광지의 미래를 지키는 힘이 된다. 현재 오키나와 현에서는 지자체와 관광협회가 협력해 경고 표지판을 설치하고 불법 주차 단속을 강화하고 있다. 관광객이 이러한 규칙을 적극적으로 지킬 때 관광자원의 보존과 주민들의 생활 안정이 가능해진다. 관광객이 지켜야 할 가장 큰 원칙은 그곳에서 사는 주민의 시각으로 행동하기이다. 이러한 마음가짐이야말로 여행의 만족도를 높이고 지역 사회와의 공존을 이끌어내는 열쇠다. 관광객이 조용하고 배려 있는 태도를 보이면 주민과의 갈등을 줄이고 오키나와를 포함한 관광지의 자연환경과 생활환경이 지속 가능하게 유지된다. 불법 주차와 쓰레기 투기 방지는 관광자원을 보호하며 관광객에게도 쾌적하고 안심할 수 있는 여행 경험을 제공한다. 주택가 인근 관광지에서는 여행자의 행동 하나하나가 지역사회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 관광의 미래를 지키려면 작은 배려가 반드시 필요하며 그것이야말로 관광과 생활이 조화를 이루는 지역을 만드는 길이다.